십이 학년생들은 이제 학비 보조금 신청을 준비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대학 학자금 보조 프로그램에는 크게 연방정부에서 운영하는 FAFSA와 캘리포니아 주정부에서 제공하는 칼 그랜트, 그리고 사립대학에 적용되는 CSS 프로파일 등이 있습니다. 먼저 FAFSA는 영주권자나 시민권자에게 주어지는 학비 보조금으로 전국의 모든 학교에 적용되며 내년 일월 일일부터 접수가 시작됩니다. 기본적으로 FAFSA에 신청이 되어 있어야만 CSS 프로파일이나 기타 장학금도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학생들이 공통적으로 신청해야 하는 보조금입니다.
어, 잘못 input할 경우에는 어, 그 차액이 천 불에서 많게는 만 불 이상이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꼭 전문가나 아니면 부모님과 어, 학생이 함께 하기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칼 그랜트는 캘리포니아 주정부에서 저소득층 가정 자녀들을 위해 지원하는 보조금으로 신청 마감은 내년 삼월 사일까지입니다. 칼 그랜트 역시 FAFSA와 동시에 신청해야 하며 고등학교 성적 증명서와 함께 가정의 소득 내역과 세금 보고 증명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천십삼 년도 tax 보고가 지금 필요하고요. 자산의 내역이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를 잘 정리를 하셔서 어, 미리미리 어, planning을 하시는 게 어, 그 가정 분담금을 어, 줄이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컬리지 보드가 주관하는 CSS 프로파일은 전국 이백사십여 개의 사립대학에서 받고 있습니다. 학교별로 신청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학부모와 학생들이 협력해 마감 시일을 정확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CSS 프로파일의 경우 FAFSA에 비해 가정 소득과 재정 상태를 자세히 확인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일 년 전부터 차근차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First house에 대한 equity까지도 어, 다 그 value를 측정을 하기 때문에 학비 보조 금액 대상이 줄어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 작게는 자동차의 value까지도 어, 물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학생마다 가정 소득 상황과 지원하는 학교에 따라 해당되는 학비 보조 프로그램의 종류, 신청 시기, 그리고 준비할 서류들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학부모의 협력이 필수라고 조언합니다. 한편 오는 십이월 십팔일 오후 일곱 시 엘에이 한국교육원에서는 학자금 전문 컨설팅 업체 에이지엠이 주관하는 한인 학부모들을 위한 무료 학자금 세미나가 개최됩니다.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
Film and sitcom for the action margins? No difference.